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홍장빈.
박현숙입니다.
자, 오늘은 3월 16일입니다. 어제 그리고 내일까지 이 주제가 좀 연결되는데요. 어제는 이사 다니더라도 가족이 함께 있으면 집이다, 그런 내용이었는데 오늘은
나는 내 삶을 산다. 읽어볼까요?
이야, 여기서 나는은 제 아내입니다.
<laughs> 예.
<laughs>
이사를 자주 다녀서 안정감이 없을 때도 나는 남편에게 불만을 품지 않았다. 집 없이 떠돌아다니고 춥고 배고파서 서럽고 외로운 시절에도 나는 불평하지 않았다. 내 삶이기 때문이다.
야, 남편을 따라 산다거나 그에게 끌려다닌다고 생각했다면 그를 원망하며 불만을 품었을 것이다.
하나님 앞에서 내 부르심으로 살았기 때문에 내 삶을 사랑했고 가족을 사랑하며 함께 왔다. 나는 내 삶을 살았다. 그것이 나를 지키는 힘이 된다.
하나님 부부로 살아가기. 여기는 하나님 부부로 살아가기 위해서 당신이 쓴 글이잖아요.
예, 내 이야기죠.
나는 <laughs> 내 삶을 산다.
<laughs>
어떻게 이 제목이 나온 겁니까?
그러니까 어제도 얘기했듯이 우리가 집 없이 떠돌아다니기도 하고 <laughs> 이 부분 읽는데 되게 불쌍하네.
춥고 <laughs> 춥고 배고파서 서럽고.
<laughs> 떠돌아다니고 춥고 배고파서 서럽고 외로운 시절에도, 이런 시절에 이제 결혼 생활 이후에 이런 시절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은 당연히 상대에게 불만이 갈 것 같아. 그런데 되돌아보니까 집 없이 살고 때로는 배고플 때도 많았어요. 나는. 특별히 임신했을 때는 배가 많이 고프잖아요.
근데 이게 옛날 얘기, 우리 30년 전 그것만이 아니라 상대적인 거여서 지금도 서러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외로울 수도 있고 배고플 수도 있고 그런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근데 이제 나는 특별히 이제 임신하고 애 키운 지 오래됐으니까 임신했을 때 당신이 해외 나갔을 때 너무 무서웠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지.
그리고 늘 공동체 생활하니까 항상 식사를 같이 하니까 우리의 먹을 간식이 없으니까 <laughs> 간식을 먹는 시간을 기다릴 때까지는 배가 고프거든요. 다른 데는 괜찮은데 이건 남자들은 모르는 얘기인 것 같아.
임신 중에.
임신 중에 늘 배고파요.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내가. 나는 거지가 되었나? 이런 생각, 정말.
아이고. <laughs>
그래서요, 몰래 한번 전체 간식을 살짝 몰래 먹은 적이 있어요. 바나나 2개. 잊혀지지가 않아요.
너무 배고프니까.
너무 배고파가지고 먹었어요.
음,
어쨌든 이렇게 또 집 없이 다니고 옮겨 다니고 정말 여러 군데 살았잖아, 우리가.
음. 뭐 부엌 없는 방에 집에도 살고 세탁기 없을 때도 있고.
세탁기 없을 때도 많았고.
어쨌든 뭐 그렇게 힘든 때 중요한 거는 당신이 나에게 남편에게 불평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 생각을 해봤어. 내가 내 과거의 삶을 되돌아보고 그러면 그렇게 평탄하지가 않았거든.
음,
결혼 생활 중에 환경적으로.
음.
그런데도 당신에 대해서 뭔가 불만을 한 적이 없더라고.
정말 당신은 없지.
왜 그랬지 생각을 해봤어, 어느 날.
왜 그랬습니까?
그랬더니 정말 아, 당신에 의해서 산다?
어,
남편을 따라다니며 산다? 이런 생각을 안 했던 거야.
어, 음,
뭐라고 생각했냐면 나의 삶을 살았다.
음,
그리고 나는 나의 삶을 살고 있다.
음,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르심을 내가 살고 있는 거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
음,
그랬던 것 같아.
음,
그래서 이쪽으로 화살이 안 가는 것 같아.
음. 그게 남편 입장에서는 엄청난 도움이 돼.
음, 어,
힘이 되고, 내가 당신을 막 의식하고 긴장하고 또 스트레스 받고 이러지 않고, 물론 내가 남편으로서 열심히 하려고 하지.
음,
그렇지만 여유를 갖게 돼. 왜냐면 당신이 나한테 불평이나 뭐 불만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진짜 나는 고마워, 그래, 남편으로서.
음, 음, 음. 그러니까 당신 때문에 그런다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지.
음.
어, 그러네.
근데 그게 어떻게 가능해졌을까?
글쎄 말이야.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거는 짐작은 되는데, 그럴 것 같은데.
아마 내 스스로도 이게 성경적인 세계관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음, 음,
왜냐하면은 성경을 읽을 때도
음,
<laughs> 제자들이 있잖아.
음,
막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제자들이 남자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여자는 안 뽑았다 막.
음, 음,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남녀를 구분하지 않고 사람 대 사람으로만 나는 인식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나를 베드로에게도 입력시키고 다윗에게도 입력시켜요.
음, 음, 음,
아브라함에게도 입력시키고 남자다 여자다 이런 게 아니고 하나의 사람이다. 왜냐하면 창세기 1장에 이런 얘기 있잖아. 하나님의 사람을 만드시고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러거든.
음, 음,
그러니까 하나님도 관점을 사람 대 사람으로 아담과 하와를 봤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그들에게 정말
땅을 정복해라, 뭐 개간해라, 번성해라, 충만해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해라. 이건 모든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이야. 이건 남자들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고 여자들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야.
음, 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해라. 함께 해라 그거든.
음,
남자 여자가 함께 해야지만 이룰 수 있는 거지 이거는.
음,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정복해라.
그 땅을 가꿔라 이 말도 혼자 하라, 뭐 남자만 해라 여자만 해라 이게 아니에요.
음,
그 다음에 온 땅에 있는 것들 다스려라.
음,
그렇게 권위를 딱 권세를 사람에게 주셨잖아. 이 권세도 남자에게 줬다 여자에게 줬다 이게 아니고 사람에게 주신 거지.
음, 음,
그런데 각자에게 주셨다고 나는 생각해요.
음,
그 부르심을 각자에게. 그래서 나는 나의 부르심이 분명히 있다고 믿어요.
음,
하나님 앞에서 나의 부르심. 그래서 내가 이 땅에 태어난 거 아닐까?
음.
<laughs> 그런 생각.
그게 당신에게 힘이야.
음,
좀 그게 다른 표현으로 자존감, 자신감, 자기 정체성 여러 가지로 표현이 연결될 것 같은데 저 기반에는 당신의 힘이 하나님과의 명확한 관계가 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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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님은 나를 부르셨다. 이건 나의 삶이다. 누구에 의해서, 그러니까 남편만이 아니겠지.
그렇지.
남편에 의해서 또는 뭐 이 세상 뭐뭐에 의해서 사는 것이 아니다.
부모에 의해서 자녀 때문에 뭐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이 나의 관계된 이 사람들, 당신, 우리 아이들, 부모님, 또 주변에 우리 아는 사람들, 이 모든 것이 내가 선택한 삶이지.
진짜 그 당신, 어, 음, 음.
나의 삶이지. 너 때문에 내가 여기 와서 이렇게
애들한테도 막 그러지 않잖아.
충북 영동에 <laughs> 이사를 오게 됐잖아, 우리가 이제.
그치? 어, 음,
그 가정사역도 여기 계속 센터를 하면서 하게 되잖아.
음.
나는 여기 와도 당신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 안 들어. 전혀 연고지가 없는 이곳에. 그치? 당신을 따라온 게 아니야.
그게
아, 우리 함께 온 거야.
지금 저희 좋은가정 TV 채널을 계속 보는 분은 알겠지만은 저희가 이제 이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그냥 집에서 집으로 옮기는 것이 아니고 저희가 충북 영동에 좋은가정 센터를 만들고 있는데 여기 지금 비어 있거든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옷하고 그릇 몇 개 갖고 와서 제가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제 아내도 와서 같이 하고 있거든요. 저 혼자 있을 때도 있지만은. 그런데 당신이 정말 오늘도 좀 힘들었잖아. 그런데도 불평이 없어.
음,
불만도 없고. 그러니까 내가 정말 여유를 갖게 돼.
음,
그러니까 당신은 당신의 일을 하는 것 같아.
내 삶을 사는 거야.
당신의 삶을.
그래서 일도 그러잖아.
<laughs>
내가 열심히 막 이렇게 일을 하잖아. 그것도 내 일인 거지.
그래.
당신에 의해서 당신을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야. 내 일인 거지.
근데 어떻게 하면은 그런 사고방식, 삶의 태도를 가질 수 있을까?
음, 글쎄.
당신이 기도하기 때문인가? 아니면 성경을 읽어서? 아니면은 말씀을 묵상해서?
성경 안에서 찾아낸 거 아닐까?
성경적인 세계관이라고 난 생각이 들고 또 우리 엄마의 영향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거의 모든 사람이 엄마가 늘, 그러니까 우리가 육남매가 있는데 남녀 차별을 안 하셨어.
엄마가 왜? 맞아.
옛날 그 시절에는 남녀 차별을 많이 하잖아요.
장모님은 진짜.
근데 우리 엄마는 그런 적이 없어요. 누구든지 공부 잘하는 사람은 공부를 시킨다. 이렇게 얘기하셨어. 남녀, 아들과 딸을 우리는 구분이 없다. 그러니까 구분 없이 늘 키우셨어요. 그래서 큰 영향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해.
그것도 큰 도움이 되겠다. 영향을 받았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키울 때도 그렇게 키우면 좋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당신이 <laughs> 정말 많이 하는 말, 너희들은 너희들의 삶이야.
그렇지. 항상 우리 세 명 자녀 얘기하잖아. 너는 너의 삶을 살아라. 또 누구와 비교하지도 말고, 어떤 사람이 되려고 막 저런 사람이 돼야 되는 이런 것도 하지 말고 하나님이 부르신 너의 삶이 어떤 모습인지를 알고
다른 사람을 비교하지 않고.
그 모습을 찾아서 살면 된다.
그거 굉장히 중요한. 그러면은 어떤 컴플렉스나 이런 것도 없고, 시기 질투도 없고, 불만도 없고,
음, 불만도 없고, 없어. 맞아요. 어, 이게 오직 한 가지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잘 살고 있는가 이것만 체크하면 돼.
나는 내 삶을 산다.
어,
야, 그러니까 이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서 내 부르심으로 살았기에 내 삶을 사랑했다.
음,
그게 나를 지키는 힘이 된다.
음. 내 삶을 사랑하니까 가족을 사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나와 관계된 사람을 사랑하게 돼요. 왜냐하면 내 삶을 사랑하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사랑하세요.
<laughs> 아마 그게 지금까지 살아온 내 진짜 힘이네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자, 오늘의 실행은 오늘의 결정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선택한 나의 삶을 사랑한다.
와, 정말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음,
자기의 삶을 산다는 것.
음. 당신도 당신의 삶을 살고 있지?
그러면 비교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그렇죠. 예.
감사하면서 살게 돼. 성실하게 살게 되고 충성되게 살게 돼.
나는 나의 삶을 산다.
어,
그러니까 내가 늘 하던 얘기가 있잖아. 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다.
음.
비교를 한다면 딱 하나.
어제의 나.
어제의 나.
<laughs>
<laughs> 어제의 나와 이렇게 돌아보면서 좀 더 잘 살려고 노력한다.
음,
어제의 나는 나의 삶이니까 나의 삶을 돌아보는 거지.
음, 음. 그 우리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 나만의, 당신만의 이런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은 각자 하나님 앞에 부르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알고 그 부르심을 따라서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면 아, 내 삶이 사랑스럽고 나의 관계된 사람이 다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그러면 결국은 뭐가 되냐면 행복한 삶이야, 그게.
행복한 삶이 되죠.
아, 왜냐면 불평과 원망과 불만이 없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감사가 되고 그래서 행복한 삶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을 사시기를 정말 진심으로 좀 권해드립니다.
그러니까 남편에 의해서, 자녀에 의해서, 부모에 의해서 사는 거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각자의 삶은 굉장히 소중해요.
그러면 오늘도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행복하게 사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삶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